여기가 제가 제일 먼저 무 심었던 자리라고 그랬잖아요. 저때 무싹인지 풀싹인지 모르겠다고 한 거 보니까 이게 무가 맞아요. 이게 지금 무싹이네요. 무싹. 지금 여기 한 군데에서 두 개 나오고, 내가 두 알씩 심었던 거, 두 알씩 심었던 거 한 군데에서 두 개 나오고, 여기 하나 나오고, 그리고 나온 게 없어요. 지금 보니까 이거는 벌써 제일 먼저 나오기 시작한 거는 이틀, 3일 정도 됐거든요. 얘는 하루 늦게 나왔고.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보면 올해 무농사 망쳤네. 어? 어쩜 하나도 안 나오지? <laughs> 저거 어차피 두 개 있는 거니 저쪽에 한 군데에 두 개 나온 건 하나 뽑아버릴 거니까 아, 뽑아야 되겠네. 빨리 더 크기 전에. 그리고 여기 하나. 야, 이렇게 여기 심어놨는데 지금 싹 나온 거는 저거예요. 저거. 저게 다예요. 이거 왜 안 나오지, 싹이? 이 씨가 마탱이가 간 건가? 야, 이게 왜 안 나오지, 씨. 뭐가? 지금 여기 있는 거, 이것도, 이건 무싹 같지가 않고, 이건 아니, 그냥 풀씨 같고. 지금 제가 이때 이거가 좀 찜찜해가지고, 여기도 또 하나를 만들었었거든요. 며칠 전에. 예, 제가 이거 토란 심으려고 했던 거, 여기 토란 심으려고 했던 거, 여기다가도 지금 뿌렸는데, 지금 여기 하나 나와요. 여기 하나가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도 다른 데 깨끗한 거 보면, 잠깐만 있어봐. 이거, 아, 여기도 하나 나왔다. 여긴 두 개다, 두 개. 야, 이게 뭐냐. 여기도 이거 두 개 딸랑 나오고 끝인가? 그럼 마지막으로 저 집 뒤에 배추 심었던데 옆에다 심은 거, 그 무가 저거네요. 마지막이네. 야, 이 무 싹내기가 이렇게 힘든 건가? 네, 뭐 조금만 더 기다려 봐야죠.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야, 여기 왜 개미탑이냐? <laughs> 그 탑이네요, 탑. 진짜 개미들이 탑을 쌓네. 어이구, 이거는 무슨 뭐, 이건 뭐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탑을 이렇게 쌓네. 아, 어쨌든 이거 무 때문에 좀 골치 아프네요.